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 두 개의 경 독송했더니 이제 십팔 분, 십구 분 되었습니다. 어느새 또 십일월도 가고 십이월이 시작되었네요. 그 뭐 시월의 마지막 밤을 노래를 들으면서 마친 게 뭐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또 시월, 십일월도 그렇게 가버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십이월, 어, 한 달 잘 보내시고 그렇게 또, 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음, 어떻게 십이월 한 달을 잘 보낼 거고 어떻게 이천이십삼 년, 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거냐 하는 데 대한 답이 오늘 독송한 두 개의 경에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사랑하는 자 경과, 음, 자기보호경 두 개의 경은 뭐 사실은 같은 이야기를 하지요. 어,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사람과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어, 나쁜 행위를 하는 사람은 아무리 자기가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라고 말을 한다 해도 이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왜 그런가? 음, 나쁜 행위라는 것은 적이 적에게 하는 행위인데 그것을 자기가 자기에게 행하는 것. 이러니 자기가 자기를 적으로 여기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쁜 행위를 하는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아무리 말로 나는 나를 사랑한다고 해도 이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자기 보호경은 어때요? 뭐, 뭐 코끼리로 말로 뭐 다양하게 그, 음, 어떻게 나왔나요? 코끼리 부대로 보호하려 하든 기마 부대로 보호하려 하든 전차 부대로 보병 부대로 이렇게 세상의 많은 물리적 능력들을 가지고 나를 보호하려고 해도 그것은 밖의 것, 밖의 영역에 속하는 보호지 안의 영역에 속하는 보호가 아니다. 그래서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한다라는 것은 자기를 사실로서 보호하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자기를 보호하는 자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clears throat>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한다라는 것은 아무리 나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고 말을 한다 해도 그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왜 그러냐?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아, 좋은 행위를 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는 행위다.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는 행위를 자기 자신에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행위를 하는 사람은 아무리 겉으로는 나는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해도 자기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가 하면 자기보호경에서는 그야말로 코끼리 부대로, 기마 부대로, 전차 부대로 뭐 이렇게 세간적인 물리적 능력을 가지고 나를 보호하고자 하지 않아도 그렇게 좋은 행위를 하고 살아가는 자체가 나를 보호하는 거다. 왜냐? 네, 똑같죠. 이런 세상의 물리적 힘이라고 하는 것은 밖에 속하는 거지 안에 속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밖에 능력을 가지고 나를 보호하고자 해도 안으로 나를 직접 보호하지 못한다. 그러기 때문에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사람은 자기를 보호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정말로 뭐 우리가 이제 어 십이월 일일에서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고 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을 마감해야 하는 어 마지막 달을 맞이하는 오늘 어 우리가 사랑하는 자경과 자기보호경 두 개의 경을 독송했는데 역시, 아, 그랬는데 그 중심에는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한다라는 이러한 삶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삶이고 자기를 보호하지 못하는 삶이다. 그러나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삶이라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삶이고 자기를 보호하는 삶이다 라는 거. 예, 요 두 개의 경이 요 한 가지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네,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자기보호경에서 그 뒤에 게송을 통해서 또 아주 중요한 주제가 나타나죠. 자, 음, 자신, 어, 사랑하는 자경의 게송 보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아는 자는 자기를 악으로 묶지 않는다. 나쁜 행위를 하는 자에게 행복은 쉽게 얻어지지 않는다. 네, 악, 악한 행위를 하는, 나쁜 행위를 하면 행복을 얻을 수 없다. 죽음에 붙잡혀 인간 존재를 버릴 때 참으로 그에게 무엇이 자신의 것이며 무엇을 가져가는가? 마치 떠나지 않는 그림자처럼 무엇이 따르는 것인가 라고. 죽을 때, 죽을 때 가져가는 건 무엇이? 정말로 많은 것을 이 한평생 열심히 살아가지고 물질적인 것을 많이 얻었다, 성취했다 해도 그거 가져가는 것일까? 뭐 아닌 줄은 우리가 다 알죠. 네, 부처님 이렇게 답하죠. 이 세상에서 인간은 공덕과 죄악의 두 가지를 행하니 참으로 그것이 그에게 자신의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간다. 마치 떠나지 않는 그림자처럼 그것이 따른다. 그래서 우리가 공덕이 무엇냐라고 할 때 첫째, 행복을 가져오는 것. 둘째, 죽을 때 가져가는 것. 이렇게 말하잖아요. 바로 이 경에서 이런 질문답이 죽을 때 가져가는 게 무엇야? 떠나지 않는 그림자처럼 따라오는 것이 무엇야? 공덕과 죄악이라는 것. 달리 말하면 우리가 중생, 존재를 말할 때 뭐라고 해요? 업을 잇는 자. 내가 어떤 업을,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행위의 결과를 이어가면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공덕과 죄악이라는 게 뭔가요? 예, 바로 어, 선업, 선업을 통해서 공덕이 지어지는 거고 악업을 통해서 어, 공덕 아님 죄악이 지어지는 거죠. 그 두 가지가 참으로 자신의 것이고 그것을 떠나지 않는 그림자처럼 따라오는 그것을 가지고 간다. 요 얘기가 바로 업을 잇는 자로서의 어, 중생들의 삶의 법칙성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네, 그래서 죽을 때 가져가는 거라는 부분을 이 게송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마지막에는 그러므로 유익을 행해야 하나니 누적되어 미래의 삶을 만든다. 공덕은 저 세상에서 존재들을 위한 버팀목이 된다. 라고 해서, 예, 공덕의 세 번째가 뭔가요?
저 세상에서 버팀목이 된다. 그래서 공덕은 행복을 가져오는 거, 죽을 때 가져가는 거, 저 세상에서 버팀목이 되는 거, 이렇게 세 가지로 정의하잖아요. 그 공덕의 세 가지 정의 중에 두 개의 정의가 이 경의 게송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 아주 중요하다 라는 거고요. 그런가 하면 어, 자기보호경에서는 또 이 두 개의 경의 중심을 깨는 이런 게송이 나오죠. 몸으로 단속하는 자는 훌륭하다. 말로 단속하는 자는 훌륭하다. 의로 단속하는 자는 훌륭하다. 모든 곳에서 단속하는 자는 훌륭하다. 모든 곳에서 단속하고 부끄러움을 아는 자는 자, 자, 보호한, 보호하는 자라고 불린다. 라고 해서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지 않도록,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 하도록 단속하는 것은 훌륭하다. 왜? 몸과 말과 마음으로 이렇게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좋은 일을 한다? 요걸 말하는 게 단속한다 라고 하면 이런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이고 자기를 보호하는 자이다. 이런 업을 이어가지고 그 업에 의한 공덕을 자기 것으로 삼아서 죽을 때 가져간다. 마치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그렇게 가져간 것이 저 세상의 버팀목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 자, 오늘 음, 사랑하는 자경과 자기보호경 두 개 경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렇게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것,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것, 이 두 개의 차이를 직접적으로 압축적으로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두 개의 경이었습니다.